안녕하세요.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. 오늘은 자박지에다가 이렇게 자갈을 높이 놓고 지금 약간 거름을 섞은 흙을 놨어요. 바이솔을 한번 심어볼까 해서요. 여기 이 바이솔을 친구가 어제 다섯 팩을 줬거든요. 근데 이 다섯 팩을 이걸 여기다 심어볼까 해요. 다섯 팩으로요 이렇게 심었어요. 예쁘게 커줄 것 같아요. 친구가 바이솔 다섯 팩을 줬거든요. 다섯 팩인데 이게 굉장히 쟁반만한 큰 사이즈인데 이렇게 심었답니다. 이제 마사를 갖다 위에다가 살짝 사다가 얹으려고요. 내가 좋아하는 우리 집의 성무초가 꽃도 피워보지 못하고 서리를 맞네요. 이 꽃씨도 꽃씨가 아니라 구근인데요. 이름을 잊어버렸어요. 여기다 한번 심어볼까 해서 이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심었습니다. 내년에 꽃 예쁘면 보여드릴게요. 어, 저희 집의 한국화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. 올해는 추위가 늦게 오니까 이 꽃 구경을 하네요. 해마다 추위가 빨리 올 때는 뭐 구경을 못했고, 제가 미국 가느라고 구경을 못했고 이랬는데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졌어요. 이쪽에도 흐드러지게 피었네요. 음, 하우스 아니래도 피네. 하우스에서만 피는 줄 알고 하우스를 지려고 그랬는데 정말 이쁜 색상인데 그 색상이 안 나오네요. 와, 형광식으로 막 비춰주는데 그 색상이 안 나오네. 실목련나무예요. 단풍이 이렇게 이쁘다 그래서 심은 건데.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